오빠! 오빠! 오빠!
아니, 지금 뭐 하는 거냐?
언제까지 게임할 거야?
아, 이 판이 마지막이라고.
아우시키, 입만 열면 거짓말이 술술 나와요. 오빠는 게임 중독이야. 게임 중독은 질병이라고.
질병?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누가? 근거가 뭐야? 누가 게임 보고 질병이래?
우리 같은 일본인 둘은 눈물이 보지 않아도 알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무슨 게임 보고 질병. 야, 네가 과연 이 게임을 하고도 그런 소리를 할 수 있을까? GTA 한일부부.
한일부부?
이 게임을 한번 해보면 게임에 대한 너의 모든 불신을 없앨 수가 있지. 섣부르게 남편을 선택한 죄로 한 방에 망가져버린 너의 인생을 이 게임 한 방으로 다시 시작할 수가 있지.
안 돼! 안 돼! 게임 안 한다고! 아로치카.
GTA 한일부부. 다시 시작할 수가 있지.
조금만 해볼까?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캐릭터를 선택하라고?
치카코,
하루 세 번 치카치카.
상병 치카코, 치카츄.
삼병 치카코, 치카치카 치카츄. 치카츄가 있네.
치카츄는 진화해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뭐야? 그럼 단편 치카코 해야지.
아직 상병 못 달았습니다.
뭐야? 치카코밖에 없네. 치카코.
치카코를 선택합니다.
하루 세 번 치카치카.
L스틱으로 치카코를 움직여보십시오.
아, 그러가면 안 돼. 제대로 움직이네.
운명의 상대를 찾으십시오.
운명의 상대?
마을 내에서 랜덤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타이밍에 맞춰 거절하십시오.
타이밍 맞죠, 거죠? X X X.
싫어. 싫어. 좋아.
승낙하였습니다. 결혼합니다.
뭐야? 테드랑 결혼을 해. 아, 일단 계속해보자.
신혼생활을 시작하십시오.
뭐야?
남편의 특별 제안.
어? 치카코 유튜브 찍자.
뭐? 유튜브를 하자고? 싫어. 이상한 남편이네.
거절하려면 X 버튼을 누르십시오.
어?
거절해야지. X. 어?
A 버튼은 아구창이었습니다.
어떡해! 아버지는 날려버렸어.
위험합니다. 피신하십시오.
도망가야 돼. 어! 아 뭐야. 게임 왜 이래. 무슨 한국에 결혼했다고 유튜브를 해. 기왕 이렇게 된 거 보겸이처럼 돼야겠다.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십시오.
나도 이러다 유명해지는 건가?
가족 여러분, 지루, 가족 여러분, 지루, 지루, 지루.
생각보다 재밌는데?
남편이 방송에 난입하려고 합니다.
뭐 같이 하면 되지. 어찌해든 나도 보겸이 같은 유튜버 돼야지.
가족 여러분, 지.
안돼 치카코. 일병 치카코. 일병 치카코.
안해, 안해. 일병 치카코 안해. X.
연출 거부는 추가 자금이 필요합니다.
일병 치카코. 일병 치카코.
안해, 안해. 게임이 뭐 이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한국이랑 결혼했다고 유튜브나 되고 일본 치카고가 되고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laughs> 일병? 현실. 일병이라니. 내가 일병이라니.